원로 가수 현미의 안타까운 별세 소식이 전해져 애도 물결이 이어지고 있다. 현미의 장례식장은 오는 칠 일 서울중앙대학교병원 장례식장 특실에 마련된다. 현미의 사망 당시 상태가 공개되기도 했는데 현미는 그제 아침 대구에 가서 노래교실 공연을 했다고 전해지며 오후에 서울집으로 돌아와 제부에게 오늘 좀 피곤하네요 라고 통화한 게 마지막이었다고 한다. 그 이후로 이튿날 아침 쓰러진 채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세상을 떠났다. 이날 집에 갔다가 현미를 발견한 팬클럽 회장은 고인이 편안한 얼굴이었다고 매체를 통해 전했다. 팬클럽 회장의 나이는 칠십삼 세인 것으로 전해졌으며 고인과 띠동갑 차이가 난다. 특히나 고인이 사망 전날 무료도 콘서트에 참석한 것으로 드러나며 더욱 안타까움이 커지고 있는데 현미는 사단법인 한국나눔연맹이 지난 삼 일 경북 김천 한국효문화관에서 펼친 실버 효도 콘서트 무대에서 노래했다고 한다. 그동안 현미는 꾸준히 노인들을 위한 무료 나눔 콘서트에 참여해온 것으로 알려지며 생전 고인의 따스한 성품이 느껴지는 모습이다. 현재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고 현미를 향한 추모하는 가요계와 팬들의 추모 행렬이 이어지고 있다. 방송가에서도 현미의 발자취를 짚어보는 특별 방송을 준비하고 있다. 아리랑티비는 오는 육 일 현미가 출연했던 올해 신년 특집 다큐멘터리 더 K-레전드 가수 현미 She's Still Singing을 재방송할 것으로 전해졌으며 케이비에스의 불후의 명곡과 티비조선 스타다큐 마이웨이도 현미의 살아생전 모습을 담은 추모 영상과 방송을 준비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현미는 천구백삼십팔 년 평안남도 강동군에서 태어났으며 평양에서 유년 시절을 보냈다. 고인은 천구백오십칠 년 미팔군 위문공연에 오르면서 가수의 길에 오르게 됐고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냇 킹콜의 곡에 자신이 작사한 가사를 입혀 밤함께를 발표해 대중들의 큰 사랑을 받았다. 이후 현미는 다수의 히트곡을 만들어냈는데 내 사랑아 떠날 때는 말없이 보고 싶은 얼굴 무작정 좋았어요. 애인 몽땅 내 사랑 바람 왜 사느냐고 묻거든 등을 발매하며 국민 가수로 자리를 잡게 되었다. 특히나 절친 엄앵란은 현미가 세상을 떠나고 큰 슬픔에 빠졌다. 엄앵란은 오 일 매체와의 전화통화로 비통한 심경을 밝혔다. 엄앵란은 현미의 별세 전날까지 매일 통화하며 안부를 나눴다고 하는데 별세 소식을 들으니 팔이 떨어진 기분이다. 난 이제 친구가 없다고 슬픔을 드러냈다. 엄앵란은 현미와의 첫 만남 당시를 기억하기도 했는데 엄앵란은 둘이 이십 대일 때 행사장에서 처음 만났다. 현미가 엄앵란 씨 말만 들었지 얼굴은 처음 뵙는다 하길래 내가 언니 알게요 했다고 당시를 회고했다. 이후 모든 걸 터놓을 정도로 친분이 깊어진 두 사람은 현미가 작곡가고 이봉조와 다투고 난 후에도 곧장 엄앵란의 집을 찾아가 위로를 받았다고 한다. 엄앵란은 슬프면 슬픈 대로 미우면 미운 대로 서방욕도 서로 하고 그랬다며 우리가 같은 아파트를 살았다. 현미 집이나 우리 집이나 서로 자기 집처럼 오고 갔다. 그렇게 재미있게 살았다고 당시를 회상했다. 현재 현미가 세상을 떠나며 가요계와 동료들 팬들의 추모 행렬이 이어지고 있다.